안녕하세요. 로피또입니다. 이번 명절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은 과거 로또 당첨 번호를 분석하여 예상번호를 추출하는 영상입니다. 로또 1등 당첨 확률은 814만 5060분의 1이기 때문에 영상에 나오는 번호는 100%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구매는 본인의 선택임을 알려드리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숫자가 출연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1156회 로또 당첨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0, 31, 34, 39, 41, 45, 보너스볼 7 나왔습니다. 1154회 로또 당첨금은 15억입니다. 당첨 복권수는 21명 나왔습니다. 앞 세수합은 95, 뒤 세수합은 125, 총합은 220 나왔습니다. 소수는 2개 출연했습니다. 동끝수는 31, 41 나왔습니다. 연번은 30, 31 출연했습니다. 홀짝은 홀사짝이 2 나왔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행운을 가져다 주는 황금 골드바 링크 올려놨습니다. 재테크도 하시고 행운도 가져가 보세요. 좋은 자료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수 제외수 말씀 드리기 전에 통계 보겠습니다. 5주간 홀짝 통계를 보겠습니다. 1156회 홀사짝이, 1155회 홀삼 짝삼, 1154회 짝6, 1153회 홀사짝이, 1152회 홀삼 짝삼. 5주간 끝수 통계도 보겠습니다. 1156회 끝수는 1끝수가 출연했습니다. 1155회 끝수는 7끝수 출연했습니다. 1154회 끝수는 2끝수, 8끝수 출연했습니다. 1153회 끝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1152회 끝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연속 미출연 번호 10, 23번 41주, 25번 26주, 42번 20주, 14번 18주, 20번 18주, 5번 17주, 28번 13주, 12번 12주, 33번 11주, 17번 10주. 한 개에서 두 개 가지고 가볼만 해보입니다.
23번이 18번만큼 징글징글합니다. 전회차 출연 횟수 많은 번호 탑10 34번 178회 최근 1156회, 12번 168회 최근 1144회, 13번 167회 최근 1153회, 18번 166회 최근 1150회, 45번 166회 최근 1156회, 14번 165회 최근 1138회, 33번 165회 최근 1145회, 27번 164회 최근 1155회, 40번 163회 최근 1146회, 17번 161회 최근 1146회. 한 개 정도 가지고 가볼만 해보입니다. 전회차 궁합수 탑10 11번 21번 33회 최근 1141회, 33번 40번 32회 최근 1125회, 10번 31번 29회 최근 1140회, 6번 38번 29회 최근 1131회, 3번 20번 29회 최근 1110회, 19번 21번 28회 최근 1149회, 15번 34번 28회 최근 1144회, 14번 15번 28회 최근 1118회, 12번 24번 28회 최근 1098회, 3번 13번 27회 최근 1148회. 최근 10주간 소수 당첨 횟수 1156회 2개, 1155회 2개, 1154회 0개, 1153회 1개, 1152회 2개, 1151회 3개, 1150회 0개, 1149회 1개, 1148회 2개, 1147회 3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1등 당첨도 되실 겁니다. 1157회 로또 5주 미출연수 2, 3, 5, 6, 7, 11, 12, 14, 15, 17, 18, 20, 21, 23, 25, 28, 29, 33, 40, 42, 43. 1157회 로또 15주 미출연수 5, 14, 20, 23, 25 42 23번 징글징글합니다. 이번 설날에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2번 23번은 예상수로 넣어보겠습니다. 1157회 로또 제외수 7 14 18 41. 1157회 로또 예상수 2 3 6 9 11 23 15 16 17 19 20 22 23 26 29 31 35 36 37 43. 이번 주 파워 숫자 27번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1등이 되실 때까지 제가 옆에 있겠습니다. 그러니 당첨 안 되셨다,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저랑 같이 소액으로 재미있게 로또를 해봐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